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변 6개의 이방 나라들을 향해서 아모스 선지자로 하여금 예언을 선포하게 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본문인 이 4절과 5절, 2장 4절과 5절은 남유다에 대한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인데요. 두 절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말씀을 포함해서 어제 본문 6절에서부터 16절은 모두 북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입니다. 상대적으로 비교해 보더라도 5배가 넘는 11절의 말씀에 해당하는 무려 그 양을 북이스라엘에게 예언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남유다 출신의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심판 예언하게 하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남유다의 심판 원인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게 심판의 기준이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기준이 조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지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사회적 불의와 신앙적 불의입니다. 도덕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모두 극심한 타락 가운데 있었던 북이스라엘의 상태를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3절과 14절에 보면 도망도 할 수 없고 힘을 낼 수 없고 목숨도 구할 수 없고 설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는 이런 과격한 표현을 사용하시면서 북이스라엘에 내려질 심판이 절대적으로 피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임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제 아모스 본문을 보고 있는데요. 이 아모스 말씀이나 또 이전에 살펴봤던 우리 호세아 말씀도 마찬가지지만 선지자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은요, 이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와 또 그리고 결단을 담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 심판의 내용들로만 볼 때 심판을 받는 이 대상들은 고통과 괴로움, 결코 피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이 표면적인 내용이 있지만 실상은요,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북이스라엘에게 들려진 이 진노의 심판에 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진심, 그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 사랑의 마음, 메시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은 바로 기억하라입니다. 기억하라. 무엇을 기억해야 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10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되었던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0년 광야에서 인도해 주셨고 키는 백향목 높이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나무 같은 이 가나안 땅에 아모리 사람에게서부터 하나님께서 아모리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몰아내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나실인과 선지자들을 세워 그 백성들을 늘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을 기억하라라고 하나님 말씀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했다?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잊어버림으로 인해 그 은혜를 망각한 것이죠. 그래서 11절 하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반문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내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켜주고 이끌어주고 또 가나안 땅에서 아모리 족속을 몰아내었던 그 은혜가 너희 때문이냐 나 때문이냐 기억하라라고 하나님께서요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자기의 힘과 능력의 결과로서 지금 내가 이 은혜를 누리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니까 어제 보면 6절 8절에 보면 무자비하고 냉혹하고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북이스라엘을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 그리고 현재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산물임을 안다면 여러분 6절과 8절에서 보여지는 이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과 같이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반대로 도리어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 감사하지 못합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계속 감사한 일만 생긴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 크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 베푸실 은혜를 사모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에게도 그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앞서 6절에서 8절에는 가난한 자를 더 그들의 것을 빼앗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더 이기적이고 더 나쁜 모습을 살게 되는 거죠. 왜 상대적으로 많은, 많은 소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인색하는가? 그거는요, 내가 소유하고 내가 내 능력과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거죠. 누가복음 12장 20절에 보면 부자가 곡간을 크게 짓고 곡식과 물건을 쌓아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제 나를 위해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이 살아야겠다. 하나님께서요, 그 부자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찾으리라 하면, 그러면 이 준비된 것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누리게 된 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자기 곳간에 자기만을 위해 쌓아두는 인생이 아니라 남에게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 것을 믿기 때문에 앞으로 하나님께서 내 미래의 삶까지도 책임져 주실 것에 대한 신뢰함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표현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또 여기까지 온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는요, 죽을 때까지 이기적인 삶밖에 이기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똑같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호흡마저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고백을 우리가 오늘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 그것이 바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삶인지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공동체를 향한 그 사랑의 메시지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계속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두 번째로 들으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본문 11절과 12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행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나실인과 선지자들을 세워서 보내셨다라는 거죠. 나실인과 선지자의 역할은 비슷합니다. 어떤 역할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역할입니다.
나실인은 삶의 행동에 구별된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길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라면, 선지자는 들려지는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르게 인도하시려고 했던 하나님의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그런데 12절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본문 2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나실인은요, 구별된 세 가지가 있지요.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시체를 만지지 않고 독주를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실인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왜입니까? 또 선지자에게 말해야 되는 선지자에게 왜 말하지 못하게 합니까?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실인이 보여주는 삶, 선지자들이 들려주는 그 목소리, 음성, 그것을 보고 들으면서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자기들이 짓는 죄가 있는데 그들을 보고 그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너무나 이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말하지 못하게 하고 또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을 그들이 듣기를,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실인을 타락하게 하고 선지자들로 하여금 예언하지 못하게 한 결과가 뭡니까? 이 양심의 찔림을 주는 나실인들과 선지자들이 눈앞에 보이지 않고 들려지지 않으니까 마음대로 죄를 지을 수 있었겠지요. 일시적으로 그 죄를 지으면서 이제는 불편하거나 거리낌 없이 살았겠지요. 그런데요, 그것으로 인해서 그 결과는 그들의 양심이 무뎌지게 되고 그들의 행동은 더욱더 큰 죄악으로 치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이 회개를 거부하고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로 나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어리석은 행태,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음성을 듣지 않으므로 그들은요, 귀가 멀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면 북이스라엘에 처한 상황 그대로 우리는 삶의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으면 내 안에 숨겨진 죄가 다 들춰지고 부끄럽고 또 내 자신의 수치스럽고 그러니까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찌르기 때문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모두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과해야만 하나님께 돌이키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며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귀와 마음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처럼 직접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도 있고요. 나실인처럼 누군가 내 삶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영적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게 들으라고 보내주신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의 선포를 하고 계시지만 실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두 가지의 마음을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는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들으라는 것입니다. 먼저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하지 못하면 망각하고 망각하면 하나님 앞에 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만이 감사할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또 미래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도전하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도전하고 계시고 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라 말씀하시는 우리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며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